안녕하세요. 1월 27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너무나 유명한 요한복음의 사건인 간음한 여인을 예수님께서 용서하고 살려주는 그러한 사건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말씀 요한복음 7장 53절부터 8장 20절의 말씀을 가지고 죽이는 자가 아니라 살리는 자 되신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여러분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요한복음 8장의 사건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사건이기도 하죠. 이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아마도 이 여인을, 간음한 여인을 데리고 와서 예수님에게 그 재판의 처분을 맡긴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악한 의도를 갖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그 여인을 돌로 쳐 죽이라는 율법의 말씀을 지키게 하면 로마법, 그 사람의 생명을 결정할 수 있는 건 로마밖에 안 되는데, 로마 당국밖에 안 되는데, 그것을 고소해서 로마법을 어겼다라고 그렇게 예수님을 비난할 목적을 한 것이고, 만약에 예수님이 이 여인을 살려주라고 말씀한다면 또 율법을 어긴 사람이 되니까 저는 선지자가 아니라고 그렇게 비난하기 위해서 이런 여인을 데리고 시험을 한 것이죠. 지금 중요한 건 이 여인의 생명이 달려있는 문제를 가지고 지금 이 사람들은 단순히 자기들의 목적, 예수님을 괴롭히려는 목적을 이루고자 하는데 도구로 사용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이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그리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예수님의 마음, 그 사랑을 놓치는 순간에 이 바리새인들, 유대인들처럼 결국 모든 사람을 나의 도구로 이용할 수 있다라는 그런 무서운 죄악이 나한테 있다는 사실을 깨닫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의 그 재판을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땅바닥에 글을 쓰면서, 학자들 간에는 그 땅바닥에 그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이름을 쓰면서 누구는 무슨 죄를 지었다, 누구는 무슨 죄를 지었다 이렇게 썼다라고 추론하기도 합니다만은 성경에는 그렇게 정확하게 나오지 않을까요? 어쨌든 간에 예수님은 그 사람들에게 흥분이 식기를 기다리면서 그 글을 쓰는 동안, 땅바닥에 글을 쓰는 동안 아마 사람들이 조용해졌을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이 여인을 돌로 쳐라. 예수님의 그 말 한마디에 돌멩이를 들었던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씩 하나씩 돌을 놓고 떠나게 됩니다. 예수님의 말에 어떤 권위가 있었어요? 그들의 중심을 찌르는 권위가 있었습니다. 생각해보니 나는 그런 죄가 없는가? 나는 죄인이 아닌가? 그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뭐예요? 죄로 인하여 사람들을 심판하고 죽이는 데 예수님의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죄로 죽어갈 우리들을 살리는 데 예수님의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여인과의 사건을 지나고 난 다음에 내가 세상의 빛이라고 그렇게 선포하시죠. 그리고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하기 전에 이 여인에게 뭐라 그러죠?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니 가서 다시는 죄를 짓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해요. 저는 참 이 말씀이 제 마음에 와닿습니다. 예수님은 사랑으로 우리를 용서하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죄에 있는 것, 죄의 그늘 가운데 있는 것을 원하시지 않습니다. 그 예수님의 거룩함, 그리고 예수님의 그 진실한 삶을 따르기를 원하시죠. 문제는 우리가 그렇게 예수님을 날마다 따를 수 있는 빛된 삶을 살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는 이 간음한 여인처럼 또 죄를 짓고 주님 앞에 눈물로 엎드릴 수밖에 없는 그러한 죄인이라는 사실이죠. 그러기에 오늘 나는 빛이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은 단순히 정말 우리가 빛된 삶이 되어야 된다 이런 뜻이 담겨 있기보다는 저는 제 마음속에 그런 은혜를 받았어요. 우리가 무조건 그 빛 안으로 들어가야 살 수 있다. 나는 어둠 가운데 살 수밖에 없는 영혼이니까 무조건 그 빛으로 나는 뛰어들어가야 된다. 그 빛 속에 살아야 된다. 그래야 내가 다시는 정말 이런 심판의 죄, 죽음의 죄에 빠지지 않는다. 그렇게 믿습니다. 그럼에도 또 우리는 어둠에 잠깐 잠깐 떨어질 때가 있겠죠. 오늘 내가 이 말씀을 바라보면서 두 가지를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는 나 역시도 죄인이다. 누구도 정죄할 수 없는 죄인에 불과하다는 사실. 이 간음한 여인이 바로 나라는 사실을 깨닫기를 원하고요. 또 하나는 이런 나조차도 사랑하셔서 주님의 빛으로 나를 붙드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예수님은 그 사랑으로 우리를 살리기 위해 오셨다라는 것. 오늘 그것을 놓치지 아니하고 내가 부족하고 연약하여도 그 주님을 의지하고 그 주님을 붙들고 그리하여 정말 나의 죄인됨을 깨달아 하나님의 사랑을 놓치지 않는 인생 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죄는요, 우리 평생의 숙제예요. 평생의 과제입니다.
나의 부족함, 나의 연약함, 이 죄인됨, 그것을 깨닫고 사는 자가 예수님의 빛을 놓치지 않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나 역시도 이 살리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의 사랑을 붙들고 사는 자, 그 사랑을 베푸는 자가 되길 원하고, 나 역시도 죄인됨을 깨닫고 주님의 빛된 삶을 의지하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다시 한번 우리의 삶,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며 예수의 사랑이 없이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임을 깨닫게 하시고, 나 역시도 주님의 그 사랑을 가지고 다시 한번 이 사랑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은혜를 놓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죄인됨을 깨달아 다른 사람을 돌아보는, 그리하여 나의 부족함을 정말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으로 덮을 수 있도록 도우시고, 또한 내가 주님의 빛 안으로 들어가기 위하여 날마다 애를 쓰는 그런 인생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빛의 자녀라는 이름을 놓치지 않는, 주님의 사랑을 붙들고 사는 인생이라는 것을, 그 사랑을 베푸는 인생이라는 것을 놓치지 않는 그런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다시 한번 이 말씀 묵상하며, 주님, 내가 죄인입니다. 다른 사람을 보지 않고 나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빛이 필요합니다. 빛된 인생으로 끝까지 달려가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묵상하며 나아갑니다.